여름 두피관리템 탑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두피쿨링 마사지기. 두피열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? 모근이 약해지고 결국 탈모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운동 후나 더운 날 뜨거워진 두피에 이 알루미늄 돌기를 머리에 대고 굴려주면 닿는 순간 바로 시원해져요. 모공이 열린 상태에서 열을 내려주고 마사지 효과까지 더해져 혈액순환에도 좋아요. 사용 후엔 흐르는 물에 헹군 뒤 냉동실에 넣어두면 재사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다슈 쿨링 스프레이. 열 오른 두피 정수리 냄새까지 신경 쓸 땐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. 두피에 대고 눌러주면 보글보글 거품이 생기면서 시원하게 흡수되고 손가락으로 가볍게 두드려주면 쿨링감이 더 오래가요. 게다가 산뜻한 민트향 덕분에 뿌리는 순간 기분까지 상쾌해져요. 올여름 두피열 걱정 없이 시원하고 쾌적하게 케어해보세요. 세 번째, 메르필 에이씨 플러스 매직 샴푸. 지루성 두피 비듬, 각질, 트러블로 속상하신 분들한테 정말 딱 맞는 샴푸예요. 여드름 개선 특허 성분이 들어있어서 두피 여드름의 원인균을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준다고 해요. 자극 없이 과도한 각질을 정리해주는 약산성 샴푸라 따로 스크럽 제품 쓸 필요 없이 부드럽게 두피를 정돈해줘요. 두피가 예민하다면 샴푸부터 바꿔보세요.